어, 오늘은 우리 훈련생들과 네, 건포도 원종을 이용해서 만드는 레즌 누아, 레즌 누아 지금 패닝, 테프론 시트에 패닝하고 난 후 쿠프, 어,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했습니다. 어, 레즈누아는 이제 호두랑 건포도를 집어넣은, 예, 빵이 되겠습니다. 종이 이제 중요하죠. 원종, 건포도 원종을 이용했습니다. 자, 오븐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훈련생 분들이 예, 오븐에 넣는 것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튜브, 유튜브 천 명도 넘어요, 나. 삼천 명도 내 세 개 다 합치면, 나. 근데도 광고도 안 붙였어, 나. 이런 얘기까지. 아니, 예. 예, 전문적으로 하지는 않고요. 네. 우리 천연발효빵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됐어요. 자, 오 분 후에 불을 줄이는데, 어, 지금 예열 온도는 밑불은 이백삼십, 윗불 백칠십, 시간은 이십이 분 되겠고요. 오 분 후에 밑에 영, 윗불 이백삼십으로 바꿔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또 다시 끓이는 거 찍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쁘게 나오지 않습니까? 한번 봐주세요. 뭐 제대로 못 빼가지고 두 개가 오 분 안에 굴러있고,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제대로 해봐요, 제대로. 아유, 진짜. 오, 여러분, 이렇게. 아유, 자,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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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네. 잘해주세요. 잘해주세요. 바닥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바닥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네, 옆면, 또 윗면.
화덕에 구운 것처럼 나왔잖아요.
예, 이쁘게 나오죠? 네, 예.
그 방법으로 해주시니까 꼭 화덕에서 구워진 것처럼 나오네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미, 미국 시카고에서 십 년 사신 우리 선생님이 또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마이크하게서.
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건포도 원종을 이용한 레즈누아, 레즈누아 지금 여러분들은 네, 보고 계십니다. 삼 분, 예, 예, 일 분 됐죠? 자, 빼, 빼겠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 젊은 분, 우리 꽃, 꽃청년에, 예, 예, 꽃청년. 예, 우리 꽃, 조금 색이 여리죠? 좀 여리죠? 네. 예, 좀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집어넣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